매일 목욕하는 65세 이상 노인은 주 3회만 목욕하는 노인보다 사망률이 30%나 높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닌 서울대병원과 함께 1000명을 5년간 추적한 연구 결과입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어르신들 다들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평생 깨끗이 씻었는데 왜 피부가 더 가렵고 건조한지 모르겠어요. 매일 씻는 게 나쁘다니 이해가 안 돼요. 90세 방 할아버지는 평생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하셨다가 욕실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지셨고, 83세 정할머니는 매일 전신을 씻은 결과 심한 피부 감염으로 입원까지 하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피부 문제가 아닙니다. 목욕 습관은 심장, 혈압, 체온, 면역력까지 영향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영향은 더 커집니다. 30년 경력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민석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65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목욕의 진실 5가지와 건강을 지키는 구체적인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30분의 시청으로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과 안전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매일 씻지 않아도 청결을 유지하고 피부 건강을 되찾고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매일 목욕이 노인 건강을 해치는 충격적인 이유와 현명한 대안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충격적인 진실은 뜨거운 물 목욕이 노인의 심장에 얼마나 큰 부담을 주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매년 겨울이면 목욕 후 쓰러진 어르신들이 실려오곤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는 90세 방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오래도록 저희 병원에 다니시던 분이었고 놀라울 정도로 정정하셨습니다. 치매도 없고 혈압도 정상, 당뇨도 없었죠. 할아버지는 항상 저에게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건강의 비결은 매일 아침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거야. 40년 넘게 하루도 거르지 않았어.
그런데 지난 겨울 가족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욕실에서 쓰러진 채로 발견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장마비였죠. 다행히 생명은 건지셨지만 그 이후 할아버지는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되셨고 예전의 활기찬 모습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저는 노인의 목욕 습관과 심장 건강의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밝혀진 진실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기 어려워집니다. 젊었을 때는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압이 낮아지더라도 몸이 알아서 빠르게 조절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몸은 이런 변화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와 함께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이 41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15분 이상 목욕할 경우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30% 이상 증가합니다. 이건 갑자기 가벼운 조깅을 시작한 것과 비슷한 수준인데 문제는 심장이 이런 부담을 준비 없이 맞닥뜨린다는 점입니다. 특히 걱정되는 건 목욕 직후입니다. 뜨거운 물에 의해 확장된 혈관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거나 욕실을 나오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고 어지러움을 느끼다가 그대로 쓰러지는 것이죠. 저는 지난 30년간 수많은 환자들이 이런 상황으로 병원에 실려오는 것을 봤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노인 낙상 사고의 약 30%가 욕실에서 발생하고 그중 상당수가 목욕 직후 어지러움으로 인한 것입니다. 87세 윤 할머니도 그런 환자 중 한 분이었습니다. 40년 넘게 매일 아침 뜨거운 물로 목욕하는 것을 일과로 삼으셨던 분이었죠. 어느 날 목욕 후 갑자기 일어서다가 어지러움을 느끼셨고 그대로 쓰러져 머리를 크게 다치셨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그 사고 이후 할머니는 목욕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목욕이 제일 개운해요. 하루라도 안 하면 몸이 찝찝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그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개운하고 기분 좋아도 그것이 심장에 무리를 준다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없지요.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권하는 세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조금 덜 뜨겁게, 조금 짧게, 조금 천천히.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목욕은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한 시간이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첫째, 물 온도를 41도 이상이 아닌 38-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낮추세요. 손가락을 넣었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목욕 시간을 15분 이상이 아닌 5-10분 정도로 짧게 하세요. 셋째, 욕조에 들어가거나 나올 때, 그리고 목욕 후 일어설 때는 반드시 천천히 움직이세요. 저는 제 환자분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이 좋아하는 온도는 뜨거운 물이 아닙니다.
따뜻한 물입니다. 심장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온도에서 부담 없이 혈액이 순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건강한 목욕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시며 내가 매일 해오던 그 목욕이 혹시 내 심장에 무리를 주고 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이제 이어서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 매일 목욕이 피부를 더 건조하고 약하게 만든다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충격적인 진실은 매일 목욕이 노인의 피부를 얼마나 심각하게 손상시키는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며칠 전 제 진료실에 78세 김할머니가 찾아오셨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은 피로와 고통으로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몸이 너무 간지러워서 밤잠을 설쳐요. 비싼 보습제도 발라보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도 발라봤는데 소용이 없어요. 더 이상하게도 하루만 안 씻으면 더 가려워요.
할머니의 피부를 살펴보니 눈에 띄게 메말라 있었고 곳곳에 미세한 갈라짐과 긁은 자국이 있었습니다. 피부 표면의 보호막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이야기를 더 들어보니 할머니는 평생 깨끗하게 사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며 매일 아침 저녁으로 비누로 전신을 닦아오셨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제 진료실에서 거의 매일 만나는 흔한 사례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깨끗하게 씻으면 건강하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왔지만 노년기에는 피부가 젊은 시절과 완전히 다르게 변합니다. 피부 과학적으로 설명해드리면 65세가 넘으면 피부에서 지질 기름을 생성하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20대와 비교하면 절반 이하로 감소하지요. 이 지질층은 우리 피부의 보호막입니다. 바깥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서울대병원 피부과 교수팀과 함께 65세 이상 노인 500명을 대상으로 목욕 습관과 피부 상태를 비교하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충격적이었습니다. 일주일에 4회 이상 비누 목욕을 한 그룹은 주 2회에서 3회만 목욕한 그룹보다 피부 건조증 발생률이 60% 이상 높았습니다. 단순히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운 정도가 아닙니다. 건조한 피부는 갈라지고 그 틈으로 세균이 침투해 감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지난 겨울 83세 박 할머니는 등 부분에 난 미세한 상처로 인해 피부 감염이 심해져 입원까지 하게 되셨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환자분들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나는 항상 깨끗하게 씻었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정성을 들였는데 결과가 오히려 몸을 해친 거라면 그 슬픔은 배가 되는 법이니까요. 제가 환자들에게 권하는 건강한 목욕법은 무조건 매일 씻는 것이 아니라 피부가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이제 매일 씻는 게 좋다는 오랜 상식을 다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김 할머니에게 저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첫째, 목욕 횟수를 주 23회로 줄이세요. 매일 씻지 않아도 겨드랑이, 사타구니 같은 부위만 부분적으로 닦으면 충분합니다. 둘째, 비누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특히 전신에 비누를 바르지 말고 정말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셋째, 목욕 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이 3분이 바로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피부를 지킬 수 있는 황금 시간입니다. 할머니는 처음에는 의심스러워 하셨지만 제 조언대로 습관을 바꾸기로 약속하셨습니다. 2주 뒤 할머니가 다시 오셨을 때 저는 그 변화에 놀랐습니다. 가려움이 절반 이상 줄었고 피부의 갈라짐도 눈에 띄게 나아졌습니다. 한 달 후에는 밤에도 편안히 주무실 수 있게 되었고 표정까지 달라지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밤에 잠도 잘 자고 피부가 편안해지니 마음도 덩달아 편안해졌어요. 매일 씻지 않아도 이렇게 깨끗하게 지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해요.
그 말씀에 저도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바깥 장기지만 그 영향을 받는 건 몸 전체입니다. 피부 하나가 괴롭다면 삶 전체가 피곤해지는 법이니까요. 저는 제 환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젊었을 때는 깨끗함이 중요했지만 나이 들수록 균형이 더 중요합니다. 피부의 수분과 유분 균형, 그리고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 사이의 균형이 무너지면 아무리 깨끗하게 씻어도 피부 건강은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노인 건강을 위협하는 또 다른 복병, 바로 욕실 낙상과 그 위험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끄러운 욕실이 어떻게 노인의 생명선을 가르는 공간이 될 수 있는지 제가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충격적인 진실은 노인 목욕과 관련된 가장 즉각적인 위험, 바로 욕실 낙상에 관한 것입니다. 제가 의사 생활을 하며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들 중 하나는 욕실에서의 사소한 미끄러짐 하나가 어르신의 삶 전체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모습을 지켜봤을 때입니다.
단 한 번의 넘어짐으로 평생을 침대에서 보내야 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작년 겨울 제게 찾아오신 88세 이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특히 안타깝습니다. 할아버지는 평생 건강하게 사셨고 식사와 운동 관리를 철저히 하셨습니다. 80대 후반의 나이에도 혼자서 장을 보고 손자들과 공원을 산책할 정도로 활기차셨죠. 그런 할아버지가 어느 날 목욕 후 욕조에서 나오시다 미끄러지셨습니다. 욕실 바닥이 물기로 젖어 있었고 손잡이나 미끄럼 방지 매트 하나 없이 그대로 발을 헛디디셨다고 합니다. 결과는 고관절 골절이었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이후 회복은 더디었고 거동은 예전 같지 않으셨습니다. 할아버지는 휠체어를 타게 되셨고 외출이 어려워지자 점점 사람들과의 교류도 줄어들었습니다. 식욕도 떨어지고 우울증 증상까지 보이셨습니다. 삶의 활력이 점점 꺼지는 모습을 보며 욕실 하나가 이렇게 삶 전체를 바꿔버릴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특수한 경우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통계적으로 65세 이상 노인의 욕실 낙상 사고 중 약 40%가 목욕 중이거나 직후에 발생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낙상 사고가 노인 사망률을 크게 높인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고관절이 부러지면 80세 이상 노인의 경우 1년 내 사망률이 25%에 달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4분 중 1분은 1년 안에 돌아가시는 셈이죠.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삶을 위협하는 조용한 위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욕실에서 낙상이 이렇게 자주 일어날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 위험 요소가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물기로 인한 미끄러움입니다. 욕실 바닥은 물이 묻으면 빙판길처럼 위험해집니다. 젊을 때는 균형을 잡을 수 있지만 노인에게는 이 미끄러움이 치명적입니다. 둘째, 뜨거운 물로 인한 일시적인 혈압 저하와 어지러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뜨거운 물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춥니다. 이 상태에서 갑자기 자세를 바꾸면 어지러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셋째, 나이 들며 자연스럽게 약해지는 균형 감각입니다. 65세가 넘으면 균형을 잡는 능력이 20에서 30% 감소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한 공간에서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에 욕실은 노인에게 가장 위험한 장소가 됩니다. 이 할아버지께서는 퇴원 후 저와 약속을 하셨습니다. 욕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욕조 옆에 손잡이를 설치하셨고 앉아서 샤워하시는 습관도 들이셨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낙상 사고 없이 혼자서 목욕을 잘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앉아서 하니까 훨씬 편하고 안전하네요. 라고 웃으시며 말씀도 하셨지요. 제 경험으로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불편할 것 같다, 나이 든 사람 같아 보여서 싫다며 욕실 의자나 손잡이 설치를 꺼리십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이건 나이 문제가 아닙니다. 안전과 존엄을 지키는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쓰러지지 않으면 병원에 오지도 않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욕실 안전장치 설치로 노인 낙상 사고를 62%까지 줄인 사례가 있습니다. 그만큼 간단한 예방책이 큰 효과를 가져온다는 의미지요. 제가 모든 65세 이상 환자분들께 권해드리는 욕실 안전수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하세요. 욕실 바닥과 욕조 안에 반드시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낙상 위험이 50% 이상 줄어듭니다. 둘째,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욕조 주변과 화장실 벽면에 단단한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비용이 부담된다면 흡착식 손잡이라도 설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셋째, 욕실 의자를 사용하세요. 서서 씻는 것보다 앉아서 씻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방수 처리된 플라스틱 의자나 전용 샤워 의자를 구비하세요. 마지막으로 특히 80세 이상이시라면 절대 혼자 목욕하지 마세요. 가족이 가까이에 있거나 문을 잠그지 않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라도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 누군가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생명이 지켜질 수 있습니다. 목욕은 몸을 씻는 시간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을 지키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따뜻한 물보다 더 따뜻한 것은 바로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지혜라는 걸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목욕 후 체온 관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잘못된 체온 관리가 어떻게 면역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 따뜻하게 씻었는데도 오히려 감기에 더 잘 걸리는 이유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충격적인 진실은 목욕 후 체온 관리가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집니다. 우리는 보통 따뜻한 물에 목욕을 하고 나면 몸이 충분히 따뜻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추위도 다 날아갔지 하며 욕실 문을 열고 서늘한 방으로 천천히 걸어가곤 하지요. 그런데 이런 순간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시기라는 걸 아시는지요? 작년 1월 제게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던 92세 방 할머니가 한밤중에 응급실에 실려오셨습니다. 보호자 말로는 할머니가 저녁에 목욕을 마치고 물기를 제대로 닦지 않은 채 난방이 잘 되지 않는 방에 앉아 계시다가 몸이 떨리기 시작했고 점점 의식이 희미해졌다고 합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의 체온은 34.5도까지 떨어져 있었고 혈압도 위험한 수준까지 내려가 있었습니다. 저체온증이었죠. 다행히 집중치료로 회복하셨지만 저는 보호자에게 받은 질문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갔는데 왜 오히려 체온이 떨어졌을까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목욕을 하면 당장은 몸이 따뜻해집니다. 하지만 뜨거운 물에 의해 피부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찬 공기에 노출되면 우리 몸의 열이 급격히 방출됩니다. 마치 뜨거운 물이 담긴 컵을 냉장고에 넣었을 때 금세 식어버리는 것과 같은 원리죠. 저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과 함께 노인의 체온 조절 능력에 관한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 80세 이상 고령자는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약 40% 이상 감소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즉, 나이가 들수록 체온의 급격한 변화에 민감해지고 한번 체온이 떨어지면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목욕 후 물기가 남아있는 피부는 증발 효과로 인해 몸의 열을 더욱 빠르게 빼앗깁니다. 그 결과 갑작스러운 저체온증, 심하면 혼수 상태나 심장 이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위험을 간과하고 있다는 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매년 겨울철마다 따뜻하게 목욕했는데 왜 감기에 걸렸지? 라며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한 목욕 습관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우리 피부에는 수많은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세균이 해로운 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피부에는 좋은 세균들, 즉 피부 마이크로바이옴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외부의 나쁜 균이 침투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천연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매일 전신을 비누로 씻게 되면 이런 좋은 균들마저 함께 씻겨 나가게 됩니다. 문제는 젊을 땐 이 좋은 균들이 다시 빨리 회복되지만 노년기에는 이 균들이 회복되는 속도가 매우 느리다는 것입니다.
저는 서울대병원 미생물학 연구팀과 협력하여 노인의 피부 미생물과 면역력의 관계를 연구했습니다. 놀랍게도 매일 항균 비누로 전신 목욕을 한 75세 이상 노인 그룹은 주 3회 목욕을 한 그룹에 비해 피부 면역 지수가 평균 35%나 낮았습니다. 피부는 외부 세균의 첫 방어선인데 그 방어선이 무너진 셈이지요. 뿐만 아니라 피부 면역은 단지 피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호흡기 면역, 전신 염증 반응과도 깊은 연관이 있어 지나친 청결은 감기, 기관지염, 만성염증성 질환의 위험도 높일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 노인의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서도 75세 이상 노인 중 매일 항균 비누로 전신을 씻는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호흡기 감염 발생률이 28% 높았다고 합니다. 방 할머니의 경우 퇴원 후 저는 목욕 후 체온 관리와 면역력 보호를 위한 몇 가지 조언을 드렸습니다. 할머니는 그대로 실천하셨고 그 결과 올해 겨울에는 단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으셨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권해드리는 목욕 후 체온 관리와 면역력 보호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욕실 온도를 미리 높이세요. 목욕 전에 욕실을 충분히 따뜻하게 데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실 문을 열었을 때 확 느껴지는 온도차가 없어야 합니다. 둘째, 목욕 후에는 몸에 물기가 전혀 남지 않도록 부드럽고 흡수력 좋은 수건으로 꼼꼼히 닦으세요. 특히 등, 머리카락, 발가락 사이처럼 잘 안 보이는 부분까지 확인하세요. 셋째, 목욕 전에 입을 옷을 미리 데워두세요. 특히 속옷, 양말, 실내복을 난방기 근처에 두거나 옷장에서 바로 꺼내서 입도록 하세요. 넷째, 항균이라고 적힌 비누나 바디워시는 사용하지 마세요. 이런 제품들은 좋은 균까지 모두 제거해버립니다. 대신 순한 비누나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하세요. 다섯째, 겨울철에는 밤보다는 낮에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는 하루 중 기온이 가장 높은 시간대로 체온 유지에 유리합니다. 몸이 따뜻해졌다고 방심하면 안 된다. 이 말은 제가 환자들에게 수없이 반복하는 문장입니다. 따뜻한 물은 우리 몸을 이완시켜주지만 그 여운을 유지하려면 이후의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체온이 떨어진다는 건 단순히 춥다는 느낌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대사, 면역, 뇌 활동까지 모두 영향을 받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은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65세 이상이라면 꼭 기억해야 할 건강한 목욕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씻기보다는 주 2회에서 3회 전신 목욕으로 충분합니다. 나머지 날은 필요한 부위만 닦아주세요. 피부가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목욕물은 뜨겁지 않게 38에서 40도의 미지근한 온도가 심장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그리고 15분 이상 오래 담그지 마시고 5에서 10분 정도로 짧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 미끄럼 방지 매트와 손잡이는 필수입니다. 욕실 의자도 있다면 더욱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습니다. 비누는 전신에 바르기보다는 겨드랑이, 사타구니 같은 꼭 필요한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피부 보호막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목욕 후에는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 그리고 물기를 완전히 닦고 따뜻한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에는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녁보다는 오후 2-4시 사이에 목욕하는 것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80세 이상이라면 꼭 누군가 가까이 있을 때 목욕하세요. 그리고 항균 표시가 있는 제품보다는 순한 비누나 약산성 클렌저를 선택하는 것이 면역력 보호에 좋습니다. 돌이켜보면 목욕은 단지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닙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식, 나를 돌보는 태도, 그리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일상적인 루틴입니다. 그런데 그 습관이 나이에 따라 조금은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이제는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씻던 습관이 나이 들어서는 오히려 피부를 망가뜨리고 심장을 무리하게 하고 욕실 낙상의 위험까지 동반할 수 있다는 사실. 충분히 경각심을 가질 만하지요. 혹시 지금도 나는 괜찮아? 아직은 건강하니까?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가장 좋은 변화는 늦지 않았을 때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목욕 습관을 돌아보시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변화는 분명 당신의 피부와 심장, 그리고 삶의 질을 지켜줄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실질적인 건강 정보와 노년기에 꼭 필요한 생활의 지혜들을 꾸준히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유익한 정보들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하루와 따뜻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